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미스타리 티비의 미스타리.
미세스 송입니다.
네, 자, 오늘은 우리가, 어, 어, 속보라고 할까요? 그죠? 예, 어, 특, 특보라고 하나요?
특보.
어, 어쨌든 급하게 공지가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제가 이제 이렇게 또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네.
자, 오늘 어떤 주제를 좀 가지고 좀 얘기를 해볼까요?
아, 오늘은 이거는 진짜 꼭 해, 해야 돼요. 원래 한일, 한일 크루즈 저희 지금 예약 받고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사실 기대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에 비해 예약률이 조금 저조해가지고 제가 걱정이 많았는데, 그 안 그래도 팬스타에서 아주 반가운 소식이 또 전해져 와가지고, 이제 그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이제 방송을 켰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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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지난번에 이렇게 상품 홍보를 하고 저희 홈페이지에도 이제 한일 크루즈 부산 출발해서 우리가 이제 일본을 가는 십일만 톤급의 이제 유럽 선사를 가지고 기획된 상품이 있는데, 어, 이제 상품 기획처에서 추가로 우리 이제 그래서 이벤트가 좀 가미됐다는 연락이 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미리 좀, 음, 촬영을 해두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이제 오픈해야 되는 이 홍보를 오픈해야 되는 날짜가 정해져 있다 보니까 예, 미리 조금 이제 시간 있을 때 촬영을 해 두는데요.
맞아요.
어떤 내용들이 좀 추가가 됐는지 바로 속보다 보니까 뭐 내용을 좀 참고해서라도 <laughs> 우리 미세스송이 아, 일단은 그 상품 내용부터 먼저 한번 간단히 말씀해 주시죠.
아, 그 뭐지? 한일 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탈리안 선사 코스타 세레나호를 탑승하는 상품이고요. 일정은 총 오박 육 일. 그리고 출발 날짜는 두 날짜가 있어요.
네.
오월 이십육 일과 유월 삼 일 출발입니다. 그 좋은 거는 이제 항공을 탑승하시지 않아도 되는 부산에서 부산항에서 출발할 수 있는 상품이라서 사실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서 예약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요금도 내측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 인당 기항지 빼고 백육십사만 원부터 시작이고 발코니가 이백이십구만 원.
네. 아, 네네네.
네네네. 거기에 이제 기항지가 두 곳, 두 곳씩 있는데요. 그 두 곳 다 패키지로 포함을 하더라도 일 인당 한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 사이만 추가하시면 돼서 내측 기준으로 하면 일 인당 이백만 원이면 오박 육 일간에 부산에서 출발하는 한일 크루즈를 탑승하실 수 있어요.
음. 아, 그렇군요.
네네.
그래서, 그죠? 내측 기준으로는, 어, 이제 객실 비, 어, 전체 비용에 기항지 투어 두 곳을 합쳤을 때, 뭐, 대략 이백만 원 정도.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발코니가 한 이백 초반대 비용이니까 기항지 투어를 더하면은 이백오십만 원대 정도.
네. 네네, 맞아요.
예, 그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기항지는 뭐, 니가타나, 뭐, 하코다테, 뭐, 혹은 이제 뭐, 아오모리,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뭐 일본은 뭐 우리 이제 또 뭐 접근성이 좋으니까 대부분 뭐 내용을 잘 아시리라 참고를 하고요.
네. 네. <laughs> 맞아요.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저희 크루즈콜럼버스, 어, 홈페이지에 가면은 자세하게 이렇게 좀 이제 세팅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또 마찬가지로 어떤 이벤트가, 예, 그렇게 이제 추가가 됐는지 그 부분도 한번 말씀 좀 해주시죠.
아마 예약하신 고객님한테 들게는 엄청 희소식일 것 같은데 사실 이거 한일 <laughs> 한일 크루즈 오픈하자마자 진짜 질문 많이 받았던 거거든요.
네네.
이번에는 어떤 어느 분의 가수가 함께 하시나요? 어느 뭐 이렇게 많이 물었는데 이번에는 미스터 트롯 투의 최종 우승자죠.
네네. 아, 네네.
아, 이제 제가 누군지는 잘 모르지만 <laughs> 안성훈 님이라고 안성훈 가수님이 출연하는 그런 이제 공연이 있더라고요.
네. 음, 네.
축하 공연인가요, 이게?
어, 그러니까 이제 크루즈 안의 공연을, 어, 그런 테마형으로 이제 이 외부 업체와 조인을 해서, 그죠?
<laughs> 네. 네. 네.
예, 이색적으로 해- 준비를 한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미스터 트롯 투 한일 크루즈네요.
<laughs> 네네네. 네, 원래 그 작년에, 어, 예, 그래서,
네네네. 아마 이제 어머니, 어머님들은 엄청 잘 아실 것 같아요.
음, 네네.
미스터 트롯이니까. 네, 그래서, 어, 지금 기획되어 있는 거 한 칠십 분 정도의 공연이고요. 일 부, 이 부로 나뉘어서 이 회에 걸쳐가지고 진행될 예정이고, 이제 그 정해, 그 일 회에 참여하는지 이 회에 참여하는지는 각 선, 그 선사에서 이제 명단을 나누어가지고 나중에 추후에 발표를 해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네네네.
그래서 그 미스터 트롯 투 이제 그 크루즈를 원하셨던 특별 크루즈를 원하셨던 분들은 아직 예약을 못 하셨다면 아직 자리는 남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명단 마감이 아마 삼월 중순 정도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빨리빨리 연락 주셔야 할 것 같아요.
네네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음, 그죠.
<laughs> 네.
그래서 일단은 일 위 했었던 뭐 안성훈 가수, 네, 저희가 자료를 좀 참고하면서 <laughs> 그 다음에 삼 위 가수인 또 진해성 어, 가수가 또 나온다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초대 가수 최윤 씨라고, 예, 나와 있는데, 저희가 이제 저작권이나 뭐 이런 이유로, 어, 사진을 좀 자료를 띄워드리기는 그렇고, 어, 뭐 사용해도 된다라는 이미지가 있긴 한데, 뭐 굳이 그렇게까지는 <laughs> 편집하는데 힘들어서.
네. 네네네. 네. 음. 네.
<laughs> 그래서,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작년에 그죠? 그 트로트, 그죠? 이호준, 씨- 이호중 씨인가요?
아, 네네네.
김, 김호중 씨인가요?
김호중.
아, 김호중 씨가 이제 한번 타면서 그의 팬클럽 해가지고 거의 뭐 몇 시간 만에 다 매진이 될 정도로 크루즈가 음, 그렇게 이제 어, 굉장히 홍보가 많이 됐었는데, 그리고 미스터 트롯도 한번 또 했었죠, 그죠?
네네. 아,
작년엔가 뭐 이렇게 했었거든요.
뭐, 많았어요. 뭐, 많았던 것 같아요.
그죠? 어, 그래서 올해는 이제 없을 거다 했는데 저희 이제 오월, 유월에 어, 먼저 기획이 됐었고 지금 이제 추가로 이런 이벤트가 또 벌어진다. 그럼 요금이 오르나요, 그러면?
아니요, 요금 뭐 변동에 대한 아직 인폼은 없었고요.
음, 네.
이제 그 공지사항은 없었고, 그냥 이제 홍, 이렇게 그 뭐지? 특별 그 공연이 추가가 됐다라는 내용만 저희한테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아마 요금 변동은 따로 없이 그냥 공연을 즐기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아, 그죠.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일단은 사회자가 아는 분이라면서요. <laughs>
아, 맞아요. 오월 이십육 일에 이제 미스터 투, 어, 그 미스터 트로트 이제 공연의, 공연의 엠씨분이, 아, 개그맨 송중근 씨더라고요.
네. <laughs> 네네.
근데 이분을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제 결혼식 때, M- 결혼식 때 사회자를 저희가 이분을 섭외해가지고 했었거든요.
네. 아, 네네. 네네.
네, 그래서 <laughs> 굉장히 낯이,
어, 아니, 그, 무슨 결혼식에 연예인이 사회를 보고 했어요?
아, 그거 저는 몰랐고, 그냥 신랑의 깜짝 이벤트였어요.
네. 아, 이벤트로 사, 사회를, 아, 그 뭐 축가 섭외를 한 거예요?
<laughs> 네네. 네네.
사회 섭외를 한 거예요?
사회를 섭외하면서 이제 이분이 축가도 한 곡을 같이 불러주셨죠.
어, <laughs> 아,
<laughs> 그래서 이제 신랑 신부가 주인공이 아니라 이분이 주인공이셨던 저의 결혼식이었다던 그런 <laughs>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어, 엠씨는 이제 송준근 개그맨, 에, 그분이 이제 엠씨를 보고 미스터 트롯 투, 우리 이제 참가자, 우승자, 예, 공연이 추가되었던 소식.
네.
그 다음에 유월 항차에도 미스터 트롯은 아니지만 또 간단하게나마 그런 또 이벤트가 있을 거라고 하는데, 뭐 그것도 그래도 간단하게라도 뭐 어떤 성격인지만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네. 아, 유월 삼 항차 이제 한일 크루즈에는요. 이제 미스터 트로트는 이제 오월 이십육 일 항차에 이제만 하는 거고, 유월 삼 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녁 특별 공연이고, 이제 칠공팔공 낭만 콘서트라고 해서 이제 그 가수분들을 초빙해서 뭐 한 1시간, 한 시간 정도인가요?
네.
뭐 한 시간 정도 일회성으로 그 주, 그 기획한 공연이고요.
네네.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주, 저희 이제 그 뭐지 주최자에서 이, 이 그 펜스타에서 그거 한 게 아니어가지고 이제 뭐 그 뭐지 인원수를 들어갈 수 있는 이제 볼 수 있는 인원수나 이런 것들이 제한되어 있는 거는 아니고 대극장에 수용되는 인원만 해가지고 자유 관람을 하실 수 있는 공연이니까요.
네. 네네. 네.
근데 이건 사실 <laughs> 뭐 크게 홍보를 할 내용은 아, 아니었고 근데 이제 기존에 이제 예약되어 계신 분들이나 이런 특별 공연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유월 항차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예정엔 없었지만 또 추가로 오월만 그러긴 좀 그러니까 아마 <laughs> 유월에도 간단한 어르신들이 어, 좋아하실 만한 그런 공연을 일 회 넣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는 아마 뭐, 뭐 이제 또 안에서 공연을 예약하거나 어떤 식으로 선정을 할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뭐 자율 공연 관람이면은 뭐 일찍 가서 뭐 대기를 해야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그건 어차피 이제 또 주최 측에서 추가 매뉴얼이 이렇게 뭐 나올 것으로 그렇게 또 판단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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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근데 뭐 저희가 작년의 경험상도 그렇고요. 분명히 지금 이제 각사들이 오늘 동시에 이제 광고 홍보를 쫙 올리면은 아마 이 영상 보시고 문의하는 시점에 이미 방이 다 마감됐을 수도 <laughs> 있을 것으로, 예, 그렇게 사실 또, 어, 추측을 하거든요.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뭐 일단은 그래도, 어, 관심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저희 이제 지금 연락처 이렇게, 예, 편집 이렇게 띄워드릴 테니까, 어, 많은 문의 주시고 또 홈페이지에, 어, 관련된 내용 그래서 참고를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둘 테니까, 어, 많은 관심과 이렇게 문의 부탁드리고, 예, 저희도 사실 그래요. 뭐 작년에 해보니까 그리고 어차피 이 팬클럽 쪽으로도 다 이게 공지가 갔을 거기 때문에 뭐 제 생각에는 뭐 이거를 홍보해서 저희가 예약을 받기 위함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좀 이제 홍보하는, 어, 홍보하는 뭐 이제, 어, 그런 상황이다라고 <laughs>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근데 이제 작년에 반응이 좋았어가지고 올해는 이런 거 없냐라는 문의 많았죠, 그죠?
네. 네, 맞아요. 처음부터 되게 많이 받았던 것 같은데, 사실 특별한 공연이 없어가지고, 아, 이번에는 아마 그냥 일반 한일 크루즈 여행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이렇게 깜짝 이벤트를 준비해 주실 줄은 <laughs> 몰랐네요.
네. 아, 그러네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공급처와 주최 측에서 어쨌든 이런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 준비되어 있으니까 또 이번 기회에 또 크루즈를 경험해 보시고 싶은 분들 이렇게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끝으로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하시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어, 할 얘기는 뭐 딱히 없고요.
네.
네, 저는 이번 한일 크루즈 때 최 차장님과 이 소장님을 다 태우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한일 크루즈 뭐 그 뭐지 예약하려고 하셨다가 이제 그 예약 안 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예약 못 하셨던 분들은 지금이라도 얼른 얼른 전화 주셔가지고 뭐 공연 내용이나 이런 게 자세하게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면 제가 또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얼른 문의 주시고 예약 주세요.
네네네. <laughs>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어, 미스터 최가 이제 부재 중이라 가지고 그간 또 자주 또 인사를 좀 드렸는데 드디어 다음 주에 이제 미스터 최가 오네요.
네.
그죠?
네, 그럼 저는 이제 방송 조금 <laughs> 방송 좀
네. 어, 그래도 뭐 이미 두터운 팬층과, 어, 업계의 그런 어떤, 예, 이미 이제 소문, 그 다음에 우리 채널에 이제 그 선사들도 이제 좀 나오고 싶다라는 그런 러브콜, 예, 예, 채널이 성장하는 게 이렇게 피부로 좀 느껴지는데요.
<laughs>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서 또 그래도 계속 간간히, 어, 또 같이 인사를 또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는 이렇게, 어, 다음 시간 인사드리고 네이버에 크루즈 콜럼버스 꼭 검색을 해 보셔가지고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자, 미스타리 티비의 미스타리.
미세스 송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